여러분, 공주 공산성으로 인절미 역사 투어를 떠나보실까요? 인절미가 조선 제16대 임금 인조와 관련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시간을 거슬러 1624년 1월 조선을 뒤흔든 이괄의 난이 발생합니다. 반란을 피해 인조 임금은 한양을 떠나 공주 공산성으로 피신해 무려 6일 동안 머무르게 되죠. 그 과정에서 공주 우성면 목천 1리 임씨성을 가진 한 백성이 임금에게 떡을 진상합니다. 인조가 묻습니다. 이 떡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지만 아무도 이름을 몰랐습니다. 그때 한 신하가 말하죠. 임씨성을 가진 백성이 올린 떡입니다. 인조는 이 떡의 맛에 크게 감탄하며 맛이 아주 뛰어나다는 뜻의 임절미라 부르자고 합니다. 이 이름은 우리가 잘 아는 인절미로 남게 되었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도 충남 목천 1리 인조공주 파천도 벽화에 생생히 재현되어 있습니다. 평범한 떡 하나에 담긴 조선의 역사 이야기, 인절미의 고장 공주로 역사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박병직의 여행 채널이었습니다.